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술축제 참여 계획을 세워봅시다. 여러분은 축제 하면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나요? 저는 화려한 불꽃놀이와 사람들이 활짝 웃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특별한 공연, 멋진 작품 전시, 즐거운 체험 등 평소에는 경험하기 어려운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은 미술축제에 대해 알아보고 주말이나 방학을 이용하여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참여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계획을 근사하게 세우고 미술축제를 즐기러 가볼까요? 준비물은 스마트 기기, 연필, A4 도화지, 색연필, 가위입니다. 먼저 스마트 기기로 대한민국 미술축제를 검색해봅시다. 이 축제는 해마다 9월 한 달 동안 전국 곳곳에서 열리는 우리나라 최대의 미술축제인데요. 2년마다 열리는 국제적인 규모의 미술 전시회인 비엔날레와 미술 작품을 살 수 있는 아트페어가 대표적입니다. 지역의 명소와 미술 전시회를 함께 돌아보는 미술여행과 세계인들에게 우리의 미술을 쉽게 알릴 수 있도록 마련한 국제공항 특별 전시도 열린다고 하죠. 작년 축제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살펴보면서 올해의 축제를 기대해보는 것도 좋겠죠. 또 다른 미술 축제도 찾아봅시다. 6월에 열리는 인사 아트위크가 있네요. 인사동은 수십 개의 필방과 갤러리가 모여있고 거리 곳곳에서 미술작품이나 거리 공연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통문화와 현대 예술을 체험하고 싶은 사람들로 항상 북적이죠. 인사 아트위크 기간에는 평소보다 더 특별한 전시와 공연을 많이 볼 수 있고 색다른 체험도 할 수 있다니 꼭 가보고 싶네요. 몇 가지 축제를 찾아보았으니 이제 예쁘고 알찬 계획서를 만들어 봅시다. 도화지를 가로로 놓고 반을 접은 후에 대문 접기를 합니다. 도화지를 펼친 후에 윗부분을 계단 모양으로 그려줄 겁니다. 계단의 높이는 손톱 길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선을 따라 가위로 자른 후에 윗부분은 버리고 남은 부분은 다시 접어주면 휴대하기 편한 작은 책자가 됩니다. 4개의 면을 구분하여 보기 쉽도록 색연필로 계단 부분을 각각 다른 색으로 칠해줍니다. 뒷면도 빠짐없이 칠해주세요. 이렇게 틀을 만들었다면 먼저 표지를 꾸며봅시다. 표지는 포스터처럼 보이도록 글자 디자인으로 예쁘게 꾸며주세요. 다음으로 조사한 내용을 적어볼 건데요. 진한 펜은 뒷면에 배어나올 수 있으니 연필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미술축제에 대해 조사한 내용을 적고 가고 싶은 곳을 몇 군데 골라 표시합니다. 모든 곳을 다 가보면 좋겠지만 그럴 수는 없으니 거리를 생각해서 갈 수 있을 만한 곳을 골라서 표시를 해둡니다. 다음으로 축제에서 경험할 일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먼저 축제가 열리는 기간과 장소, 주제를 적어줍니다. 미술축제의 꽃은 전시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회화, 조각, 민화, 사진, 미디어 아트 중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하면 됩니다. 거리 예술과 체험 프로그램에도 참여해보고 굿즈와 맛있는 음식도 빠질 수 없으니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간단히 적어봅시다. 미술 전시회 관람은 좀 더 자세히 계획해볼까요? 전시마다 주제나 특징이 다르니 작가 이름, 작품의 특징, 주로 사용한 표현 재료 등을 살펴보며 감상해봅시다.
그림도 따라 그려보고 느낌까지 자세히 기록해두는 것도 좋겠죠. 저는 건축물 디자인과 거리 풍경 그리고 간판 디자인에도 관심이 많아서 마음에 드는 장면은 사진도 찍고 간단히 스케치도 할 겁니다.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특별한 체험도 할 수 있다면 정말 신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축제 관람 시 주의사항도 정리해 적어봅시다. 축제에는 사람들이 많아 길을 잃거나 사고를 당할 수도 있으니 안전하게 다니고 관람 예절도 지켜야 합니다. 굿즈나 음식을 과하게 사지 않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등 축제에서 지켜야 할 것들까지 적으면 됩니다. 이제 이 멋진 계획서를 가지고 부모님을 설득하는 일만 남았네요. 부디 성공해서 멋진 미술축제를 즐기고 오시기 바랍니다.